히브리서 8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우리의 대제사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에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문제를 다루는 것을 우리가 기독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성경이 예수님을 말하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대표적인 이제 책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골로새서입니다. 근데 이 기독론을 다루는데 또 대표적인 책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히브리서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골로새서와 히브리서가 지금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 히브리서는 이 히브리인의 역사와 문화적인 배경을 말하면서 이 기독론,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서 나타난 이 예수님의 그림자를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누구신지 이런 것들에 관해서 지금 믿음이 약해지고 있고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선명하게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마치 예수님을 증명하기 위한 이 논문 같은 그런 책이 히브리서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림자로 보여지는 이 구약 성경의 모든 모형과 이 예표들은 예수님을 지금 어떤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과도 관련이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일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이 질문에 지체 없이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자, 이 말씀이 히브리서 8장부터 이제 10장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에 관해서 오늘 1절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이 흔들리고 고난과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 히브리서를 전하면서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진짜 너희에게 필요한 말씀은, 진짜 너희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하는 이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이 있다. 이게 진짜 히브리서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어저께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 아론 가문의 대제사장보다 이 자격 면에서 더 우월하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시기 때문이다라고 어저께 우리가 보았는데, 오늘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사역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의 일은 무엇과 관련이 있다 그랬습니까? 우리의 죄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또 이 제사와도 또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제사장은 죄에 대하여서 어떤 일을 합니까? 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에 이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일을 했습니다. 자, 그들은 소제물과 숫소와 순염소와 순양과 비둘기 같은 이 번제물로 1년에 한 번씩 지금 속죄 제사를 드렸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도 드려야 할 제물이 있어야 한다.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하여 드려야 할 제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은 구절에서는 지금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 드려야 할 것은 흠 없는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7장 27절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또 9장 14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지금 두 말씀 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흠없는 자기 자신을 단번에 드리는 그런 제사를 예수님께서 드리셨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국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인간 대제사장처럼 제물과 제사 드림을 위해 세워지기는 했지만 차이가 무엇입니까? 차이가 제물에 있습니다. 죄 없고 흠없는 완전한 제물로 말미암아 단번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영원히 덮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죄인에게 이런 대제사장이 필요한 것이고 모든 죄인은 예수님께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함께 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어떤 역사입니까? 이 죄에 대한 역사이고 죄를 덮기 위한 제사에 대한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서 배운 것이 있는데 이 땅에서 어떤 복을 받고 살아도 하나님 앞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중요하고 심각한 일이 없다 하는 것을 그 사람들은 몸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활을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언제나 이 죄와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고 믿음의 삶을 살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잘되게 해주시고 저절로 복을 주셨습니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땅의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1등 국민이 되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죄에 빠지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축복은 다 사라지게 하시고 가난하고 병들고 다른 나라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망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렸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무서운 병에 한번 걸렸던 사람은 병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아마 잘 알 겁니다. 이 병은 사회적 신분도 가리지 않고 인물이나 학벌도 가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젊거나 어려도 이 무서운 병에 한번 걸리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죄입니다. 죄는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 병균입니다. 죄는 양심을 돌처럼 굳게 만들어버립니다. 죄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차단시키고 마귀의 노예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또 죄는 인간의 진정한 삶의 목적과 방향을 다 상실하게 만들고 잘못된 욕심을 인생의 목표로 삼아서 한평생을 정욕을 따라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죄입니다. 그리고 결국에 죄는 영원히 저주받는 죽음의 자리로 사람들을 이렇게 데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이 죄가 있으면 절망이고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있는 모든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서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붙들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이 땅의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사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살펴본 죄에 대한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살펴볼 것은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사역하시는 사역 장소입니다. 자, 1절 하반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1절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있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히브리서 7장 28절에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 그리스도의 제사장직과 하나님의 아들됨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 1절이 예수님을 얘기할 때 예수님의 제사장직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을 지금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제물을 잡아 피를 흘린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죠. 우리가 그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이 제물을 잡고 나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죠. 이것을 피를 가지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지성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지요. 지금 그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자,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우리의 대제사장에 관하여 2절은 지금 뭐라고 설명을 했습니까? 성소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이 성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장소인 지금 지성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3절에서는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참 장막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참 장막이 무엇을 뜻합니까? 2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세우시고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닌 것, 이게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1절과 12절에도 비슷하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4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이 참 장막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데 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고 창조에 속한 피조세계에 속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 이 실제 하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장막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왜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시고 지금 거기에 계십니까? 자, 4절 말씀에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지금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다라는 말이 지금 반어적인 표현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늘로 승천하셨기 때문에 비로소 제사장이 되셨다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은 이 땅에 속한 제사장이 아니라는 뜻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지상의 어느 성소에서도 제사장직을 수행한 적이 없으십니다. 이 땅의 제사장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의 성소에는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 아론 계통의 레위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밖에서 잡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대속의 피를 흘린 이 당신의 몸을 가지시고 하늘에 있는 참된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 중보 사역을 수행하신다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장소가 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 하늘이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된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계신 사역의 장소가 중요한데 그것을 5절 말씀이 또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지상의 성소에서 그들의 직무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성소는 하늘에 있는 참 성소의 모형에 불과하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이 제사장들이 섬기던 것들은 참된 것을 보여주기 위한 모형이고 그림자이고 그냥 그림 같은 것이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진짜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모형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그 참된 성소가 있고 참된 대제사장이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경험하는 많은 것들이 하늘의 모형이죠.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듬기 위한 모든 과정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해하고 믿기만 하면 우리는 정말 참된 것을 얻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막을 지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하심 대로 지었는데 모든 것을 산에서 본 것을 따라 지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모세가 이 하늘에 있는 성소의 모습을 이 시내산에서 보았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지상에 있던 성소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식양대로 지어진 것이었고, 이 같은 식양을 따라서 세워진 성소와 성소의 각종 기구들을 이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이 모형으로서 그렇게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 모든 모형은 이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을, 특별히 이 구원 사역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고, 이 모든 것을 가지고도 예수님을 알고 믿는 믿음이 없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이 초대교회 당시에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자랑하던 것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는 율법이 있고, 우리는 이 유대적인 전통이 있고, 우리는 성경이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방인들은 성경도 없고 하나님도 몰라서 죄가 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아무리 있어도 죄가 뭔지 알고 이 죄에서 어떻게 구원받는지 모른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속죄 제물로 바쳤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소의 휘장이 다 이렇게 찢어졌죠. 이것이 왜 찢어집니까? 지금 모형으로 그림자로 주어졌던 것들이 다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폐기되고 대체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땅의 성소가 필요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으로 이 지상의 성소는 하늘의 성소로, 인간 제사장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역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진짜로 말하고 싶은 것이고, 정말 모든 시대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절대로 흔들리지 말도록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이 있다 하는 담대하게 외쳤던 히브리서 기자가 정말 말하고 싶었던 내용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유대인들처럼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아무리 정말 이 기독교적인 문화를 익히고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전통이 있어도 예수님이 실제로 우리의 주님 되지 못하고 예수님을 실제로 우리 마음 가운데 소유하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오늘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계셔서 죄와도 상관없고 하늘에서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거룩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존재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기억할 것은 예수님의 사역은 우리의 죄와 관련된 사역이었고, 예수님의 사역의 장소가 중요했던 것은 예수님은 실체가 되는 그 하늘에서 실체가 되신 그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하시는 그 하늘이 우리에게 오늘 중요하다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의 어떤 것들, 우리의 경험과 연수와 자랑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은혜 받은 이것을 자랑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자랑하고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